안녕하세요. 고양신문 하루여행 카페 여행자 정미경 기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풍동에 있는 빠르크라는 베이커리 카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곳에는 여러분들이 상상도 하실 수 없는 아주 그런 멋진 공간들이 있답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네, 카페 2층 공간에 올라왔는데요. 대형 분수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이 물소리가 마치 자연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도심 속에 있는 공간이지만 정말 야외에 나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네, 이곳은 베이커리 카페답게 빵들이 아주 다양한데요. 매일매일 이렇게 건강한 빵들을 아주 좋은 재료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제가 이 빠르크를 이제 좋아하는 이유가 이 베이커리 공간을 이렇게 유리로 따로 이렇게 밀폐된 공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훨씬 더 청결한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. 네, 여기 빠르크에는 다양한 좌석이 마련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테이블이 라운드 테이블도 있고 사각 테이블도 있고 또 이렇게 천으로 된 그런 좌석도 있고요. 저 안쪽에 이 분수대 주변으로 그러니까 혼자서 아니면 여럿이 같이 앉을 수 있는 이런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네, 제가 3층 공간에 올라왔는데요. 여기 와서 보니까 이 건물이 이렇게 라운드로 휜 그런 모습도 보이고요. 우리 박준하 대표님의 그림으로 장식한 외벽도 아주 화려한 색감이 눈길을 끄네요. 그리고 이 카페 길 건너편으로는 아주 초록이 우거진 그런 숲이 보이는데요. 저 멀리 고봉산 철탑도 보이고 아주 시원한 그런 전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네, 이곳 3층 안쪽 공간에 들어왔는데요. 여기 실내에 앉아있지만 이 통창을 열어놔서 바깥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새소리도 들리고 저 앞에 백합향도 아주 진하게 풍겨옵니다. 그리고 저 안쪽으로는 좀 독립된 공간으로 단체석이 또 마련이 돼 있네요. 그래서 이곳을 만드신 우리 대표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공간을 어떻게 해서 만드시게 됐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그래서 요새들 다 아파트에서 살면서 너무 콘크리트 위주로 이제 생활을 하잖아요.
네. 네.
이제 저는 이 건물 자체도 좀 더 예술적인 감각을 많이 살렸고요. 그러니까 단독주택에서 자기 그 거실에서 정원을 바라보는 그런 편안한 공간을 만들려고 기획했죠.
예.
자연스럽게 의자를 배치해서 공간을 많이 확보해 줄수록 사람은 편안한 마음이 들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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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그래서 이게 이런 공간이 힐링의 공간이다.
예.
이러고,
공간 그 층별로 어떤 컨셉을 지향하셨는지 설명해 주세요.
예. 그렇죠. 3층은 아까 얘기했듯이 집에서 어떤 거실에서 정원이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힐링의 공간을 만들었고, 또 아래층은 유럽의 어떤 광장에 분수 있는 광장 있죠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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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음. 음. 음.
유럽 여행 가시면은.
네. 네.
그래서 거기서 편안하게 앉아서 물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뒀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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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혹시 끝으로 이 공간을 찾으시는 이런 분들에게 뭐 당부 말씀, 한 말씀 하시고 싶은 말씀.
예. 예. 예, 글쎄, 제 생각에는, 요새 레스토랑들이 커피 한 잔 먹고 뭐 3시간, 4시간씩 앉아 있어서 굉장히 주인들이 불편해 하시는데, 저희는 뭐 그런 거 개의치 않고 한번 오시면 뭐 얼마든지 있고, 그래서 의자들도 다 편안한 소파니 큰 의자로 다 준비했어요.
네. 음. 음. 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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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오셔서 그냥 리조트에 오셨다 생각하고 마음껏 즐기시고 힐링하는 그런 공간으로 남았으면 참 좋겠습니다.
네. 음. 음. 예. 아, 네.
네. 네. <laughs>
알겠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어요? 오늘 빠르크 좋으셨죠? 다음번엔 제가 더 멋진 공간으로 여러분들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